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 224년도 제 288일째 되는 날에 아침 7시에서 7시 반 정도 되는 시점입니다. 시골 농촌에 이렇게 물안개 안개가 살짝 내려 있는 상황이고요. 해가 이제 완전히 떴습니다. 뜬지는 이제 한 40분 정도 됐고요. 예, 여기 이제 아침에 논밭을 향해서 이렇게 보고 있는 풍경은 이제 요렇고요. 이제 바로 뒤편을 이렇게 보시면 하늘이 쨍하게 이렇게 가을 하늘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쨍하게. 예, 멋지죠, 아주. 여기도 이제 눈이 이렇게 있어요. 예, 뒤편입니다. 여기는 뒤편. 예, 멋지죠, 아주. 예, 이렇게 가을 하늘이 이렇게 오면서 여기 이제 동쪽, 예, 동쪽에 이렇게 오면 해가 지금 뜨고 있는 거죠. 예. 자욱합니다, 아주. 이제 여기는 이제 추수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2, 3일 이번 주에 추수 다 하실 것 같더라고요. 예, 멋있죠? 예, 아침 이슬 살짝 내린 충남 서산 지역 농촌, 시골 농촌 풍경 자욱하죠, 아주 안개가. 감사합니다.